자, 오늘은 리버스 천구백구십구 일 점 사 버전이 만료가 될 예정입니다. 그래서 유티티오는 현재 이 일 남았고 레이드는 구 일이 남은 현 시점인데, 여기서 왜 갑자기 네 계정 얘기를 하고 있냐 라고 하신다면, 제가 먼저 오픈을 했을 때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던 게 일 점 사 버전까지의 계정 계획을 쭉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이 시점에서 일 점 오 버전에서 일 점 칠 버전까지는 어떻게 할 건지 거기에 대해서 얘기를 좀 드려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있어요. 그래서 일단 희귀도로 보면은 여기까지 총 열 개의 육성을 가지고 있는데, 여기서 제가 노려서 먹은 게 아닌 것은 센츄리온, 소더비, 멜라니아 이렇게 세 개입니다. 이렇게 세 개가 제가 노리지 않은 거고, 멜라니아는 노리려고 했는데 알아서 잘 나온 거라서 좀 운이 따랐고요. 운이 나빴던 건 삼십칠, 백사십 뽑혔죠? 뭐 이런 것들이 여러 가지 이렇게 겹쳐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 모든 게 그냥 다 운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 시점에서 저는 레이드는 세 개 전부 다 에스에스에스 랭크를 달성을 했고요. 어, 정말 힘들었던 건 늪의 괴물, 여기가 좀 많이 힘들었고 나머지는 그래도 조금 여유롭게 깼습니다. 뭐 당연히 뭐 유티티오 같은 거는 전부 다 클리어를 했고, 목류 같은 거는 정말 놓친 적 한 번도 없고요. 이 정도면은 나름 잘 키웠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지금 형상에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큰 돈 들이지도 않았고요. 삼칠이 백사십을 뽑을 하는 바람에 좀 많이 있었죠 그때. 그래도 십만 원이 채 안 될 겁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월정액 정도 하고 있고, 이 시점에서 이제 일 점 오 버전부터 일 점 칠 버전까지 현재 나와 있는 미래의 이벤트들을 생각을 해서 어떻게 키우는 게 좋을까, 이런 걸 알려드리면 여러분들한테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가지고 온 거고요. 일단 앞으로의 일을 좀 생각을 해봤을 때 걸림돌이 될 거는 목류는 아닌 것 같고요. 목류는 정말 쉽고, 유티티오가 조금 걸리기는 하지만 유티티오도 어떻게 비벼볼 수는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 현 시점에서 가장 미래시를 많이 봐야 될 거는 레이드라고 생각을 해요. 일 점 칠 버전까지 꼬박꼬박 추가가 되는 이 레이드들, 이 레이드들을 기준으로 봤을 때 어떤 캐릭터가 유효할까, 이거를 굉장히 많이 고려를 했고요. 일단 심연의 어둠이 고점이 백팔십만 점이라고 합니다. 뭐 늪의 괴물, 동굴의 황금, 상상의 박물관, 악몽의 그림자, 그리고 최악의 난이도로 얘기가 나오고 있는 신선 섬의 불가사의, 이 기린 레이드, 이것까지 해가지고 이렇게 나오는데, 왜 근데 제일 어렵다고 하면서 제일 높은 점수인지는 모르겠지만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보면은 사용된 캐릭터의 횟수가 다음과 같대요. 여기서 이제 일 회는 제외를 하고요. 굳이 일 회까지 챙겨갈 필요 없고, 우리가 고점을 노리는 게 아니라 어떻게 하면은 앞으로 나올 컨텐츠들을 전부 다 완벽하게 즐길 수 있을까, 이게 주된 내용이니까, 제가 눈점 쥔 거는 에즈라 삼 회, 공랑 이 회, 삼칠 이 회입니다. 여기서 이졸대랑 스파토대아는 이 회지만 둘이 세트예요. 실제로 여기 스파토 이졸대고 여기 상상의 박물관에서도 스파테, 스파토의 이졸데입니다. 좀 세트라는 느낌이 강해서 얘네 둘은 둘 다 뽑는다는 가정은 하지 않기로 했어요. 왜냐면 스파토 대하는 공랑 전에 나오고 이졸데는 공랑 후에 나옵니다. 그래서 공랑이 이백 뽑이기 때문에 이백 뽑을 완벽하게 채우고 간다고 생각을 하면 정말 어려워질 수도 있어서 앞뒤로 그냥 아예 걸러, 건너뛰기로 했고요. 물론 이제 이졸데 같은 경우에는 공랑이 좀 빨리 나온다 라고 하면은 이졸데 같은 경우에는 한 번쯤 해볼 수도 있고, 아니면 공랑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한정캐이기도 하고 좀 어려운 난이도를 가지고 있어서 있을 때 최대한 뽑고 나서 이제 남은 거 그 후에 모은 걸로 이졸데까지 한번 가보는 수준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삼 회인데도 불구하고 에즈라를 뺀 이유는 에즈라를 가져감으로 인해서 얻어질 수 있는 이득이 다른 애들로 대체할 수가 있어요. 물론 이제 고점을 노리신다고 하면은 에즈라를 가져가는 게 맞는데, 고점을 노리는 게 아니라면은 식스가 대부분 커버를 쳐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그 외의 캐릭터들도 조금은 효율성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현 일 점 칠 버전까지의 앞으로의 미래를 기대를 했을 때 공랑 빼고는 완벽하게 내가 뽑고 갈 거라고 생각을 하는 세-, 캐릭이 없어요. 근데 또 이렇게 말하면은 갈천은 뭐 광역기 원톱인데 놓고 갈 거냐, 요즘 메타는 화상덱인데 이거 생각 안 하냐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그거 다 뽑고 갈 수 있으면은 굳이 제가 이렇게 계획 잡고 있지는 않겠죠. 빨리 뽑기 시기 오면은 아씨 칠십 뽑 존나게 눌러가지고 도파민 충전해야지 이러고 있겠지. 내가 이거를 계산을 하고 있진 않겠죠. 그래서 이백 뽑을 풀천장을 친다라는 생각을 가지고서 공랑을 가져간다고 생각하면 앞뒤로는 전부 다 건너뛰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이졸데 같은 경우에는 워낙 효율도 좋고 스킬이 잘 나와서 공랑을 뽑고 남은 걸로 이제 이졸데 정도는 한번 찍먹을 해볼 만하긴 한데 그거 아니면은 크게 상관없을 것 같고요. 일 점 칠 버전 후반기에 나왔던 마커스라는 캐릭터가 있는데 얘도 이제 유레카 관련한 캐릭터예요. 그래서 사실 저는 이 게임에서 유레카가 정말 진짜 적폐라고 생각을 하는 게 유레카 때문에 앞으로 나오는 캐릭터들을 다 뽑아야 되는 그런 좀 안 좋은 상황이 나왔어요. 물론 이제 이렇게 해야지 신캐들도 뽑고 그렇게 하겠지만 아무튼 그래서 이 캐릭터도 어느 정도는 조금 넘길 수 있지 않을까. 차라리 마커스를 뽑느니 제시카 복각을 좀 기다려보는 게 오히려 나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현재로서는 최종 딜러라고 하면은 공랑, 삼칠, 멜라니아, 제시카인데 솔직히 나무는 버려진 속성이라 없어도 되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고, 이게 이제 일 점 팔 버전 픽업 배너인데 육성이 나무예요. 어, 정확하게 어떤 스킬이 있는지 뭐 어떤 능력을 가지고 있는지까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오성, 육성 전부 다 나무로 나오는 일 점 팔 버전이 있기 때문에 나무는 앞으로도 계획이 없습니다. 자, 이렇게 보고 나서 이제 앞으로 계속 신캐들이 나올 거고 신캐들의 성능이 점점 좋아지고 그거에 맞춘 기믹이 나올 거고 하지만 개인적으로는 이백 뽑까지 해가지고 공랑을 뽑고 나면은 메인 딜러진은 끝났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 시점에서 이 세 명의 메인 딜러 를 가지고 앞으로 나올 복각을 좀 기다릴 생각입니다. 앞으로는 신캐 위주보다는 형상을 좀 더 맞춰보는 그런 형태로 계획을 좀 짤 예정이고요. 계속 신캐가 나오고 신캐를 뽑고 신캐를 올리고 이런 것도 좋지만 건너뛸 수 있다면은 최대한 건너뛰어가지고 앞으로는 형상을 좀 더 올리는 그런 형식으로 계획을 짤 예정입니다. 오늘 좀 짧다면 짧고 길다면 길게 계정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봤는데요. 여러분들이 앞으로 계획을 짜는 데 있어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